잠시만요. 여러분, <laughs> 제가 옷의 변화를 주- 주려고 노력을 하거든요. 근데 감사합니다. <laughs> 너무 시꺼먼가요? 괜찮아요? 뒤에서 이걸 입어보고 이렇게 거울 앞에서 이렇게 흔들어 보는데 너무 검해가지고 여기 태그가 너무 하얗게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막 겨우 뜯어내가지고 입고 나왔는데 음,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래서 그 너무 검해가지고 액센트를 여기 은색이랑 약간 줬어요. <laughs> 제가 감사합니다. <laughs> 제가 첫 번째 공연 때는 그 surprise를 할 수 있었었던 음, 비밀로 가지고 나왔었었는데 이번에는 벌, 벌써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하지만 제가 어, 이 노래는 진짜 오늘이 처음으로 무대에서 한 노래입니다. 아, 외로움 들려드리겠습니다.
해가 떨어지긴 그거야. 음악이 흐르면서 뜨거워. 떠나가고 싶은 괴로움. 눈을 감으면 난 날아가. 기억하고 싶은 곳이야. 따라가고 싶었었던 꿈이야. 왠지 나는 익숙해. 알 수가 없는 너의 외로움. 내 맘을 이해하려고는 하지마. 날 파악하기 너무 힘들어. 음료수 한 잔을 따라줘. 이해할 수 있니? 느낄 수가 있니? 사랑한다고만 말해줘. 오늘만이라도 진심이라도. I wanna be alone in this place.
Wanna be, never meant to be. 참을 수가 없는 밤이야. 바람 타고 사라지는 향기야. 그래 타올려던 열기도 해가 뜨고 나면 곧 끝이야. 내 자신이 난 두려워. 음악 소리까지 힘들어. 왠지 나는 익숙해. 알 수가 없는 나의 외로움. 까맣게 잊은 것 같아. 오늘은 흔들릴 것만 같아. 왠지 나는 익숙해. 알 수가 없는 나의 외로움. 내 맘을 이해하려고는 하지마. 나 하기 너무 힘들어. 그냥 술 한 잔에 따라줘. 이해할 수 있니? 느낄 수가 있니? 사랑한다고만 말해줘. 오늘만이라도 진심이라도. Never wanna be alone in this place. Never wanna be, never meant to be. Never meant to be.